매미가 울어대는 숲길을 지금 올라왔습니다. 여기는 소금강산 지구 산책로입니다. 보시다시피 황토 빛깔도 있고요. 황토와 마사토가 적절히 섞여서 아주 기분 좋은 발지압을 느낄 수가 있는 장소이기도 합니다. 제법 경사가 깊죠. 이렇게 행군할 때 군대에서 앞사람 뒷꼭지만 보고 눈을 감고 걸었던 것이 생각이 납니다. 그때는 어떻게 그렇게 했는지 모르겠습니다. 대열에서 이탈이 되면, 낙오되면 얼어 죽곤 했으니까요. 그래서 같이 함께 운동한다는 것은 굉장한 자극이 되고 시너지 효과가 되고 또 동기부여가 된다는 생각이 듭니다. 사람들이 무작정 자유로울 수는 없습니다. 적당한 스트레스와 또 견제와 또 그리고 비교 이런 것들도 생의 수레바퀴를 돌리는데 적절한 자극이 필요한 것은 사실입니다. 그래서 스트레스를 보는 시각이 내 건강에 해롭다, 짜증난다 이렇게만 보지 않는다면 인생의 적절한 스트레스는 추진력이 되고 삶의 활력도 되는 것 같다라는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자, 여기는 이쪽으로 쭉 올라가시면 이제 산불조심이라는 불조심 또 초소가 있습니다. 여기서 갈라져서 또 이렇게 지나가는 작은 삼거리입니다. 여기는 거미줄처럼 미로가 펼쳐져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 어두운 때 어떤 산길이든 저녁에 올라오시면 굉장히 위험합니다. 또 내려갈 때 갑자기 해가 지면 캄캄해지거든요. 그럴 때 급하게 내려오다가 안전사고나 또 당황해서 길을 잘못 들 수 있는 판단력이 흐려질 수 있으니까 특히 겨울철에 등산을 할 때, 맨발 산행을 하실 때는 충분한 시간을 두고 해가 지는 시간을 염두에 두시고 또 기상 조건을 염두에 두시고 산행에 오르실 것을 강력히 권고드립니다. 이 산길은 평지와는 또 다릅니다. 평지에서 조금 숙달이 되신 분들은 산길에서 맨발 걷기를 도전해 보시길 바랍니다. 특히 이런 경사면을, 울룩불퉁한 사면을 걸을 때 발사면과 발의 감각이 최고조로 발달을 합니다. 그리고 인대와 근육도 또 안 서던 인대나 근육, 근골격계가 또 유기적으로 움직이면서 그 신호를 뇌에 전부 다 축적해서 뇌가 다양한 정보를 가지고 있게 됩니다. 그만큼 경험이 많아지는 것이죠. 그래서 어떤 위기가 닥쳐올 때, 또 갑작스러운 변화가 일어날 때 뇌가 정보를 꺼내어서 적절하게 대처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경험이 많은 사람은 그만큼 위기에서 벗어날 확률이 높다는 것이죠. 천천히, 산길은 특히 천천히 걸어가시길 바랍니다. 가시다가 이 나무 뿌리나 이런 쪽에 나오면 가볍게 용천혈 자리를 지압을 이렇게 해주시고요. 평지에서는 맛볼 수 없는 지압 효과가 산에서는 참 많습니다. 저 이런 쪽에도 이렇게 한번 지근지근 밟아주시고요. 톡 튀어나온 솔도 이렇게 지압을 한번 해주시고 가면 피가 팡팡팡 순환하는 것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맨발걷기 효과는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째는 지금 말씀드리는 지압 효과입니다. 다양한 진료 재료들이 길바닥에 산길에 흩어져 있습니다. 딱딱하고 부드럽고 뾰족하고 까끄럽고 또 이런 재료들이 흩어져 산재하기 때문에 무차별적으로 우리 발바닥에 또 지압이 됩니다. 이 체중을 실어서 지압을 하기 때문에 지압과 연결된 각 기관과 장기들이 활발하게 깨어나는 효과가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맨발걷기 하고 나면 평지에서 하는 것보다 훨씬 다른 느낌, 땀은 좀 나지만 시원하고 개운한 느낌을 얻는 것이 이 산길 맨발걷기의 특징인데요. 처음부터 산길에 도전하지는 마시고 평지에서 발바닥 족저근막이나 발바닥 피부나 그리고 발바닥의 코어 근육, 내재된 근육들이 어느 정도 단련이 되어서 물집이 생기지 않고 웬만큼 걸어도 이제 발에 무리가 없는 분들은 이제 조금씩 산으로 도전을 해보시면 큰 효과에 깜짝 놀랄 것입니다. 산길에는 올라갈 때는 그다지 위험하지 않는데요. 내려올 때가 미끄러짐 사고가 드러나기도 합니다. 맨발걷기 할 때는 특히 발밑 하나하나를 다 살피시면서 내려오셔야 합니다. 당연히 그렇게 하실 건데요. 또 급하다 보면 이렇게 너무 무리하게 오늘 코스를 잡든지 이렇게 하시면 내려올 때 이제 급하게 내려오다가 주로 미끄러지는 경우가 많거든요. 특히 날씨가 궂은 날씨에는 이런 나무 뿌리나 돌 이런 것들이 이끼에 있거나 물에 젖어서 미끄럽습니다. 그래서 가능하면 안전한 흙땅을 밟아 주시고요. 또 이끼가 끼거나 이런 바위들은 맨 내리막길에는 절대로 밟지 마시길 바랍니다. 이것도 물에 젖으면 나무도 좀 미끄, 미끄러운 느낌이 떨어집니다. 그리고 경사진 흙길을 내려오실 때 또 뭔가 지팡이나 나무 막대 이런 것들을 하나씩 잡고 옆에 있는 나무를 의지해서 내리막에는 내려오시기를 권장을 드립니다. 엉덩방아를 크게 찢는다든지 쭉 미끄러져서 또 날카로운 것에 찔린다든지 이렇게 하면 상당히 산길에서는 위험하거든요. 그래서 천천히 내려오시고 안전한 땅을 골라서 이렇게 내려오시기 바랍니다. 특히 이 관절이나 또 허리가 좋지 못하신 분들은 더 천천히 균형을 잡아가면서 내려오시면 참 좋겠습니다. 두 번째로는 발가락 및 발가락 아치 효과입니다. 우리 발은 천천히 걸으면 뒤에 일단 발꿈치에서 지방 패드가 두껍게 있습니다. 발뒤꿈치. 그리고 가운데는 발바닥 아치가 있거든요. 그것이 이제 쿠션 역할, 스프링 역할을 하게 되는데요. 천천히 이렇게 걸으면 이 아치가 수축과 팽창, 이완 작업을 하면서 우리 몸에 충격을 흡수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지금 엄청 지압이 잘 되죠. 자잘한 이 모래나 마사토가 이렇게 닿으면 체중을 실어서 이렇게 지근지근 밟으면 까끄럽고 이런 감촉들이 뇌에 그대로 다 전달이 됩니다. 그래서 깨어난다고 할까요? 활성화된다고 할까요? 뇌가 이게 뭐지? 이게 뭐지? 깔창이나 밑, 신발 밑창을 늘 디디고 사는 감각을 느끼고 살았던 뇌가 있잖아요. 이게 뭐지? 수천 수만 개의 신호들이 오는데 도대체 이게 뭐야 하면서 바짝 활성화되고 깨어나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치매나 파킨슨 또 알츠하이머 이런 질환에 대해서도 당연히 면역력이 증가되는 것은 당연한 사실입니다. 머리가 총기가 많아지고 머리가 좋아진다고, 또 학교 운동장에 주로 마사토는 모래를 많이 깔잖아요.
자라나는 아이들에게 이 총명을 주는 것은 이 맨발 걷기의 효과 중에 가장 큰 효과 중에 하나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발바닥 아치가 있고 뒤에 발 뒤꿈치에 지방 패드가 있어서 웬만한 충격에는 흡수하도록 돼 있으니까요. 천천히 평지를 걷던 산길을 걷던 다리를 허리를 세우고 또 지팡이를 하나 짚으시면 더 안전하고요. 천천히 쿠션을 또 유지하면서 그렇게 내려오시면 그다지 무리가 오지 않습니다. 오히려 신발 신고 텅텅텅 내려오면 근골격계에 충격이 흡수가 되지 않고 그대로 충격이 이제 미치거든요. 그런 경우에 등산을 신발 신고 오래 하신 분들이 관절이 연골이 닳았다 이런 분들이 의외로 많은 것은 그 이유입니다. 너무 신발만 믿고 텅텅텅 거리면서 걷지 않으시길 또 권장을 드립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어싱입니다. 접지 효과라고도 하죠. 이 땅은 자유전자가 가득한 배터리입니다. 왜냐하면 일 초에도 수없이 많은 벼락이 칩니다. 천둥 번개가 치죠. 그것이 땅에 그대로 전하의 상태로 딱 품어 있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 땅과 접지할 때 그 땅 속에 자유전자가 이렇게 우리 몸으로 흘러 들어오게 되면서 우리 몸에 있는 활성산소를 중화하는 효과를 맞이하게 됩니다. 활성산소는 플러스 전하를 띠고 있고요. 이 땅은 대지는 마이너스 전하를 띠고 있어서 음양이 만나서 소멸되는 이런 이치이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굉장히 중요한 자연스러운 현상입니다. 짐승들도 나무들도 꽃들도 새들도 물고기들도 신발을 신거나 옷을 입고 다니지 않잖아요. 자연과 또 자연과 연결된 상태로 자연의 공명을 느끼고 또 자연의 에너지를 마음껏 받으면서 또 불필요한 에너지를 찌꺼기를 자연으로 다시 돌려보내면서 이렇게 자유롭게 모든 만물은 생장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근데 신발 밑창과 깔창이 필요하지만 일상생활에서는 반드시 필요하지만 그것이 하루에 한두 번 정도는 일상에서 내려와서 신발을 벗고 양말을 벗고 이 흙과 만나는 시간, 그것이 바로 어싱의 시간입니다. 그래서 지금도 매미 소리가 매 하고 나잖아요. 참매미, 말매미들이 부러짓고 있는데요. 이 매미들의 소리를 듣고 있으면 이 자연의 소리는 또 날카로운 것이 없습니다.
마치 모차르트의 음악처럼 우리 뇌파를 부드럽게 바꿔줍니다. 알파파로 바꿔주는 역할을 하거든요. 그래서 심란한 마음들이 이 바람 소리를 듣고 있으면 스르르르 긴장이 풀리는 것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특히 낮에 햇빛을 언뜻언뜻 이렇게 완전히 쬐면서 그러면 힘들잖아요. 슬쩍슬쩍 이렇게 나뭇가지 사이로 비춰오는 햇살을 받으면서 맨발 걷기 하는 이것은 정말 좋은 꿀보약입니다. 햇빛 속에는 멜라닌이 있고요. 햇빛을 쐬면 세로토닌이라고 행복 호르몬이 막 분비가 됩니다. 그래서 그 밤에는 세로토닌과 멜라토닌이 풍부하게 받고 나면 밤에는 그 멜라닌 색소를 없애주는 멜라토닌, 그리고 잠에서 화들짝 깨거나 깊은 잠을 못 자고 렘 수면을 하거나 또 자고 일어났는데 다시 잠들지 못해서 뒤척이는 또 수면 장애가 있는 분들, 낮에 햇빛을 쬐면서 걷기를 하시고 나면 또 밤에 또 멜라토닌이라는 호르몬이 나와서 우리 몸에 멜라닌을 낮에 생겼던 착색된 멜라닌을 분해시키고요. 그 다음에 또 밤에 보초를 세우게 됩니다. 깜짝깜짝 놀라는 분들, 수면을 방해하는 외부의 신호들을 막아주는 호르몬이 없어서 그렇거든요. 그래서 멜라토닌이 이렇게 쭉 낮에 햇빛을 쬐 만큼 비례해서 뚝 나와서 우리 뇌로 또 잠을 방해하는 신호들을 막 차단하는 차단막, 방어막 역할을 하신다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낮에 잠이 안 오시는 분들 방에 계시지 마시고 또 약을 드시기에 앞서서 마음껏 햇살을 쬐시고요. 그리고 운동을, 유산소 운동을 이렇게 쭉 하시면서 몸을 어느 정도 약간은 피곤하게 하시는 게 참 중요합니다. 아이고, 나는 운동을 못해요. 몸이 너무 약해요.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아무도 운동을 방해하는 사람이 없습니다. 일상에서 약간만 곁길로 나와서 아니야, 내 삶의 주인은 나야. 누가 내 삶을 이렇게 운동을 못하도록 막는 사람이 아무도 없는데 스스로 바쁘다는 생각, 여유가 없다는 생각, 그 생각에 빠져서 하루하루 똑같은 하루를 보내고 똑같은 한 달을 보내고 아이고 늘 운동해야 되는데 이 생각으로 일 년을 보내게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맨발 걷기의 세 가지 효과. 첫째, 지압, 두 번째, 발가락 및 발바닥 아치, 그리고 세 번째는 어싱, 접지효과 말씀드렸고요. 또 햇살을 쬐면서 맨발 걷기를 할 때 움직임을 주고 햇살을 받을 때 세로토닌이 나오고 멜라닌이 나오는데, 그 햇빛을 받은 만큼, 그리고 밤에는 수면을 방해하는 신호들을 차단하는 멜라토닌이라는 호르몬이 나와서 우리 몸을 깊은 수면 속으로 빠져들게 하고 한다는 사실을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수면의 질은 우리 건강에 굉장히 중요합니다. 성장기에는 성장 호르몬이 확 나오고요. 나이가 들어서도 성장 호르몬이 소량이지만 나옵니다. 그 호르몬은 근육의 양을 유지시키는 역할을 하고요. 또 노화를 방지하는 역할도 하기 때문에 끊임없이 적절한 수면을, 적절한 휴식을, 그리고 적절한 운동을 햇살을 쬐면서 하실 때 건강하고 활기찬 수면과 또 생활을 유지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오늘은 소금강산 지구 경주국립공원 탐방로에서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